하나님은 예배하는 자를 찾으십니다. 그 이유는 예배하는 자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예배 나온 모든 여러분들 가운데 성령께서 임재하시어 기름 부으심과 충만케 하심과 치유하심과 회복케 하심과 우리의 모든 병든 육체를 고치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마음으로 정신적으로 불안하고 두렵고 염려스러운 이 모든 것들로부터 건져주시는 놀라우신 구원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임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람은 인생을 살면서 여러 가지 기회를 만나게 됩니다. 사랑의 기회, 성공의 기회, 인생 역전의 기회들입니다. 이런 기회들은 그야말로 기회이기 때문에 그 때가 지나가 버리면 좀처럼 잡기가 힘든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신앙의 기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어느 날 누군가에게 복음 전함을 듣고 혹은 성령께서 내 마음에 감동을 주셔서 내가 믿기로 작정하고 우리가 발걸음을 그때 옮기지 않았더라면 오늘날 우리는 여전히 불신 속에서 죄악 가운데서 멸망 가운데 살아가는 그런 존재가 되었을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이후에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더 큰 은혜 주시기를 원하시고 우리의 삶에 더 큰 복을 주시기를 원하시는데, 이런 은혜의 기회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을 주시는 기회를 만나서 그 하나님의 은혜에 나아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들은 그 기회를 놓쳐버리고 그런 기회가 항상 내게 열려 있는 줄로 생각하고 그 기회를 놓쳐버리며 후회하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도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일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아마도 지금 연세가 많아지신 분들은 내가 힘 있을 때, 내가 젊은 시절에 좀 더 내가 주님의 기쁨이 되고 영광이 되는 주님을 섬기는 일을 감당했더라면 좋았을 것인데 아마도 그런 후회를 가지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신앙적인 생활에 있어서도 우리가 기회가 있고 그 기회를 잘 붙잡아야 우리가 하나님의 아름다운 영광을 드러내는 열매를 맺어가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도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날마다 새롭게 되어야 하며 마음의 변화를 받아서 우리가 하나님의 기뻐하시고 원하시고 선하신 뜻대로 우리의 삶을 응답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을 믿어도 변화되지 않는 것은 마음속에 깊이 뿌리를 내리고 있는 쓴뿌리 때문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자기 안에 있는 이 쓴뿌리 때문에 자신의 삶이 전진하지 못하고 회의와 절망으로 더 악화되어 가기도 합니다. 불행은 여기에서 그치지 않고 가정생활에 문제가 생기고 주위의 사람들에게 감정적인 상처를 안겨주는 등 이런 축복의 문이 닫히고 삶의 전 영역에서 계속하여 나쁜 영향을 미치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삶을 벗어나서 새롭게 되고 변화된 삶을 살기를 원한다면 전인적으로 우리의 영혼과 육체가 다 치유를 받고 마음속에 있는 이런 쓴뿌리를 뽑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평생 결심하고 애쓰고 노력한다 해도 할 수 없는 그것들이라 할지라도 성령님께서 우리 가운데 임하시고 역사하시면 여러분 즉각적으로 순간적으로 변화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뢰하게 될 때 여러분 우리의 삶은 치유를 받고 회복을 얻을 수 있으며 놀라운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지게 되고 쓰임을 받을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이 예배의 시간은 이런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는 특별한 기회입니다. 나를 살리는 기회요, 가정을 살리는 기회요, 새롭고도 풍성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기회가 되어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마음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갈망하는 마음으로 이 예배에 임함으로 예배를 통하여 이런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마태복음 19장 16절로 22절에는 한 부자 청년이 예수님께 찾아와서 영생의 길을 질문한 내용이 나옵니다. 이것이 그에게는 영생을 얻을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그러나 이 부자 청년은 자기가 가진 소유 때문에 영생을 소유하고 주님의 제자가 되고 전 자손이 복을 받을 수 있는 그 기회를 놓쳐버리고 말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생각을 내려놓지 못하고 자신이 가진 고정관념과 패러다임을 바꾸지 않으면 이 모든 축복의 기회를 놓쳐버리고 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음성을 듣지 않고 거절하고 불순종하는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이런 놀라운 기회를 잃어버리는 그런 것이 되어져 버리고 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23장 이후에는 엇갈린 운명의 두 강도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기회는 동시에 와서나 선택은 그들의 자유였기 때문에 한 사람은 신앙의 선택으로 말미암아 구원 얻는 기회를 얻을 수 있었고, 한 사람은 지옥으로 떨어지는 그런 운명으로 갈라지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10장 46절로 52절에는 자신의 운명을 바꾼 인생 역전 드라마의 주인공인 맹인거지 바디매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는 구걸하는 인생이었고 사람들에게도 버려진 인생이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마음속에 예수님을 만나면 병도 고치고 눈을 뜨는 역사가 일어나겠구나 하는 기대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 점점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게 되었지만, 그러나 아무도 그를 예수님께로 데려다 주는 사람이 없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도 우리 주변의 많은 사람들은 이와 같이 버려진 인생을 살며 진리를 찾고 영생을 찾고 하나님의 은혜의 길을 찾기를 원하지만 누군가가 데려다 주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그 기회를 얻지 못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여러분, 우리가 전도 대상자를 작정하고 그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는 이 일들은 그분들이 주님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우리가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그 일이 그 사람으로 하여금 멸망을 떠나 생명을 얻을 수 있는 구원의 기회가 되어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직접 그들을 대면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그 이름을 불러가며 기도하는 이 일은 그들에게 구원의 기회가 되어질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위기는 위험과 기회를 포함한 말입니다. 모든 사람은 문제를 가지고 삽니다. 문제는 삶을 형편없이 만드는 위기가 되기도 하지만 또한 삶을 재정비하고 새롭게 하는 기회가 되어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바디매오는 맹인이었고 자신이 가진 이 문제가 예수님을 만나서 자신의 운명을 바꾸는 기회가 되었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가진 어떤 종류의 문제든지 이 문제가 예수님을 만남으로 축복의 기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바디매오는 그를 찾아온 기회를 확실하게 붙잡았습니다. 탁월한 선택을 한 것입니다. 예수가 그의 곁을 지나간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고 그는 앞이 안 보여도 죽을 각오를 하고 달려갑니다. 주변의 사람들이 방해가 된다고 그를 제지하고 조용히 하라고 합니다. 그러나 그는 메시아이신 다윗의 자손을 부르고 있습니다. 메시아가 저는 자가 걷게 되고 눈먼 자가 보게 되는 기적을 일으킬 것이라고 그는 믿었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날 때부터 맹인이던 바디매오가 예수님을 만남으로 눈이 활짝 열리게 되었습니다. 그의 믿음이 이런 놀라운 기적을 만나게 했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인 누가복음 19장에는 또 다른 운명을 바꾼 기회의 주인공인 세리장 삭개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삭개오는 세리장이었고 돈을 많이 번 사람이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내가 가진 소유가 넉넉하면 행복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사람의 행복은 소유의 넉넉함에 있지 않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에릭 프롬이 지은 To Have or To Be라고 하는 소유냐 존재냐라고 하는 이 책에서 보면 사람의 행복이라고 하는 것은 그 자신의 존재에 있는 것이지 그가 가진 소유에 있는 것이 아니라라고 강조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 삭개오는 동족의 등을 쳐서 돈을 많이 가지게 된 도둑이라고 말하고 창녀와 같은 취급을 당하는 죄인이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유대인의 눈에는 삭개오가 돈이 많이 있어도 그는 동족을 파는 매국노요, 그리고 세리라는 이런 직업 때문에 사람들에게 아주 조롱을 받는 그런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처럼 여기지 않았던 그런 비난을 받는 사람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삭개오가 결코 많은 소유를 가져서도 행복할 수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보신 삭개오의 본질적인 모습은 자비와 긍휼과 구원의 대상인 한 마리의 이런 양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을 만나야 할 필요를 가진 사람이었다, 그런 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삭개오에게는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는 그가 가진 여러 가지 장애 요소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매국노라 불리는 세리라고 하는 직업적인 열등감을 가졌고 다른 사람보다 키가 작은 신체적인 열등감도 가지고 있었고 그가 정작 예수님을 만나려고 나아간 그때에도 많은 사람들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그가 예수님께 가까이 갈 수 없었던 이런 문제들을, 장애 요소를 가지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쩌면은 삭개오가 이와 같이 매국노라는 소리를 들어가면서 사람들에게 비난을 들어가면서도 돈을 열심히 벌려고 했던 이유는 돈이 많으면 자기가 가진 이런 열등감을 해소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해서 그렇게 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결과는 돈을 많이 가졌어도 여전히 사람들에게 비웃음거리가 되고 비난받는 사람이 되었을 뿐만 아니라 그 자신도 결코 행복하지 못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난 결과는 인생관이 변하고 가치관이 변하고 완전히 새로운 삶을 얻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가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한 이후에 영생을 얻고 구원을 받는 역사와 더불어 자기 자신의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겠다. 만약에 누군가의 것을 빼앗은 것이 있다면 네 배나 갚아주겠다고 아무도 강요하지 않았지만 자발적으로 이와 같이 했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것은 그의 가치관이 바뀌어졌다는 것을 나타내 보이지 않습니까? 돈이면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생각했던 삭개오가 자기 소유의 절반을 이웃을 위하여 내어놓고, 당시의 법은 누군가의 것을 빼앗았으면 두 배를 갚아주면 족한 것이었으나 네 배나 갚겠다고 하는 것은 그 자신의 가치가 소유에 있지 않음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는 그렇게 살아가는 삶이 너무도 기쁜 삶이요, 가치가 있는 삶이요, 보람이 있는 삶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남으로 이런 가치관이 변화되었습니다. 인생관이 바뀌었습니다. 인생의 목적도 달라지게 되었다, 그런 말입니다. 만약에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다면 그는 지금도 예전의 모습으로 살았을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것을 빼앗고 매국내 소리를 듣고 비난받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행복하지 못한 그런 삶을 살았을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나는 사람은 삶의 목적과 가치관이 변화되게 되는 것입니다. 저주스러운 모든 운명이 바뀌어지는 인생 역전의 그런 기회가 되어질 수가 있더라, 그런 말입니다. 바울은 빌립보서에서 내 몸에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는 것이 자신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이라고 고백을 했고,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함이라고 고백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는 자기가 지금까지 소중하게 생각했던 모든 것들을 해로 여길 뿐더러 배설물처럼 여길 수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한, 가장 큰 가치가 있는 것임을 그가 깨달았기 때문에 기꺼이 이 세상적인 모든 것들을 버릴 수 있게 되었다라고 고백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크고 넓은 새 집으로 이사를 가게 되면 그 새 집에 맞추어서 새 가구를 들이는 그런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여러분, 옛날에 쓰던 오래된 가구들을 아낌없이 버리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재미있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는데요. 여러분, 서울의 크고 좋은 아파트에 그 근처 사는 사람들은요, 가구를 새로 사지 않아도 좋은 가구를 들일 수 있답니다. 왜냐하면 이 크고 좋은 아파트에 사는 사람들이 자주 가구를 바꾸는데 이게 못 쓰게 되어서 바꾸는 게 아니고 그냥 생각이 달라져서 마음이 바뀌어서 그렇게 늘 새 가구를 바꾼다는 거예요. 그러면 내놓는데 그 가구가 아주 쓸만한 좋은 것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 주변에 사는 사람들은 그냥 그 버리는 그 가구만 해도 충분히 좋은 가구를 자기 집에 들여놓을 수 있다. 그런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새 집에 가면 새로운 가구를 들여놓듯이 말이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을 얻었으면, 천국의 백성이 되었다고 한다면 우리는 기꺼이 이 세상적인 모든 것들을 포기하고 기꺼이 내어놓을 수 있는 여러분, 이런 가치관이 변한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어야 된다. 그런 말씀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나 같은 사람도 능력의 사람으로, 축복의 사람으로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내 안에 가지고 있는 문제가 무엇입니까? 내가 주님 앞에 나아감에 있어서 방해되는 요소가 무엇입니까? 나를 얽매고 있는 쓴뿌리가 무엇입니까? 주님을 만나고자 하는 불타는 소원은 모든 방해를 뛰어넘고 모든 문제를 해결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나를 만나주시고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변화시켜 주시고 치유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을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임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병든 육체도 치유해 주시고 우리의 두렵고 불안스러운 우리의 마음도 하나님이 치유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셔서 얼마든지 세상적 가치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가치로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은혜의 기회를 붙잡고 우리 모두가 다 기회의 주인공이 되고 하나님이 나타내시고 역사하시는 여러분 기적의 주인공으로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우리 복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복 주시려고 오늘도 우리를 예배의 자리에 불러주시니 감사하옵나이다. 하나님이여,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옵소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치유와 회복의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옵시고 모든 문제를 기꺼이 극복하고 이것이 참된 하나님의 은혜를 만나는 기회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 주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